일. 실내 공기오염물질 중 라돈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무색, 무취의 기체이며 액화 시 푸른색을 띈다. 이. 다운워시 현상에 관한 설명은 삼. 굴뚝 아래로 오염물질이 휘날리어 굴뚝 밑부분에 오염물질의 농도가 높아지는 현상을 말한다. 삼. 굴뚝에서 배출되는 플륨의 유효상승고를 에 의해 계산하고자 한다. 굴뚝의 내경이 이 미터, 풍속이 삼 엠에스이씨라고 할 때 델타 H를 사 미터까지 상승시키려고 한다면 배출가스의 분출 속도는 일. 약 오 엠에스이씨. 사. 대기층은 물리적 및 화학적 성질에 따라서 고도별로 분류가 되어 있다. 지표면으로부터 상공으로 올바르게 배열된 것은 삼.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오. 고속도로 상의 교통 밀도가 이만 오천 대 에이치알이고 각 차량의 평균 속도가 백십 킬로미터 에이치알이다. 차량의 평균 탄화수소 배출량이 영 점 영육 지에스 대일 때 고속도로에서 방출되는 탄화수소의 총량은 이. 영 점 영일삼육. 육. 지상 십 미터에서의 풍속이 이 엠에스이씨라면 백 미터에서의 풍속은 사. 약 육 점 삼 미세. 칠. 대기오염원의 영향을 평가하는 방법 중 분산 모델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시나리오 작성이 곤란하고 미래 예측이 어렵다. 팔. 황산화물이 각종 물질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 황산화물은 대기 중 또는 금속의 표면에서 황산으로 변함으로써 부식성을 더 약하게 한다. 구. 지구온난화가 환경에 미치는 영향 중 옳은 것은 삼. 기상조건의 변화는 대기오염의 발생 횟수와 오염 농도에 영향을 준다. 십. A굴뚝으로부터 배출되는 에스오투가 풍하측 오천 미터 지점에서 지표 최고 농도를 나타냈을 때 유효굴뚝 높이는 는 영 점 이오이다. 일. 약 백이십 미터. 십일. 염화수소 일 브이브이피피엠에 상당하는 더블유더블유피피엠은 삼. 약 일 점 이육. 십이. 대기오염물질 중 바닷물의 물보라 등이 배출원이며 일 차 오염물질에 해당하는 것은 사. 엔에이씨엘. 십삼. 리차드슨 넘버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리차드슨 수가 영에 접근하면 분산은 줄어들며 결국 대류난류만 존재한다. 십사. 광화학 반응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 성층권의 오존층이 대부분의 자외선을 차단한 후 대류권으로 들어오는 태양빛의 파장은 백팔십 나노미터 이상의 단파장이다. 십오. 대기오염 사건과 기온 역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런던 스모그 사건은 주로 자동차 배출가스 중에 질소산화물과 반응성 탄화수소에 의한 것이다. 십육. 대기오염 물질과 피해 현상을 잘못 연결한 것은 사. 질소산화물 대리석, 모르타르 등의 탄산염을 함유하는 물질을 부식시킨다. 십칠. 연기의 형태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지붕형 하층에 비하여 상층이 안정한 대기 상태를 유지할 때 발생한다. 십팔. 인체 내에 축적되어 영향을 주는 오염물질 중 하나로 혈액 속의 헤모글로빈과 결합하여 카르복시헤모글로빈을 형성하는 것은 삼. 씨오. 십구. 다음 중 납 배출 관련 업종이 아닌 것은 이. 소다 공업. 이십. 지상으로부터 오백 미터까지의 평균 기온 감률은 마이너스 일 점 이 도씨 백 미터이다. 백 미터 고도에서 십칠 도씨라 하면 고도 사백 미터에서의 기온은 사. 십삼 점 사 도씨.
이십일. 대형 소각로에 사용하는 가동식 화격자상에서 건조, 연소 및 후연소가 이루어지며 쓰레기의 교반 및 연소 조건이 양호하고 소각 효율이 매우 높으나 마모가 많은 화격자 방식은 사. 역동식. 이십이. 연소 반응 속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연료의 혼합기체 연소 시 불꽃색이 청색으로 보이는 부분은 연소 속도가 아주 느린 상태이다. 이십삼. 황함량이 가장 낮은 연료는 일. 엘피지. 이십사. 디첼 기관의 노킹 방지법으로 옳은 것은 삼. 기관의 압축비를 높여 압축 압력을 높게 한다. 이십오. 연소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액체 연료에서 연료의 씨에이치비가 작을수록 검댕의 발생이 쉽다. 이십육. 삼천 케이 정도의 고온 조건으로 연소할 때 일산화탄소가 상당량 발생되는 원인으로 옳은 것은 삼. 이산화탄소가 열분해되기 때문이다. 이십칠. 황 함유량 일 점 육 더블유티 퍼센트인 중유를 시간당 오십 톤으로 연소시킬 때 에스오투의 배출량은 일. 오백삼십이. 이십팔. 옥탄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아이에스오 파라파인에서는 메틸기가지가 적을수록 중앙에 집중하지 않고 분산될수록 옥탄가가 증가한다. 이십구. 연료의 완전 연소 시 발열량이 가장 큰 것은 일. 프로판. 삼십. 공기비가 너무 낮을 경우 나타나는 현상으로 틀린 것은 이. 연소실 내의 연소 온도가 낮아진다. 삼십일. 유류버너의 종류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저압 공기식 버너는 구조가 간단하고 유량 조절 범위는 일십 정도이며 무화 상태가 좋아서 대형 가열로에 주로 사용한다. 삼십이. 부피비 구십구 퍼센트의 메탄과 미량의 불순물로 구성된 탄화수소 혼합가스 삼 리터를 완전 연소할 때 필요한 이론적 공기량은 사. 약 이십팔 점 삼. 삼십삼. 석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석유의 동점도가 감소하면 끓는 점과 인화점이 높아지고 연소가 잘 된다. 삼십사. 중유는 A, B, C로 구분된다. 이것을 구분하는 기준은 일. 점도. 삼십오. 기체 연료의 연소 방식 중 확산 연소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가스와 공기를 예열할 수 없다. 삼십육. 기체 연료의 연소 방식으로 옳은 것은 이. 예혼합 연소. 삼십칠. 무연탄의 탄화도가 커질수록 나타나는 성질로서 틀린 것은 삼. 착화 온도가 낮아진다. 삼십팔. 중유연소 가열로의 배기가스를 분석한 결과 용량비로 엔투는 팔십 퍼센트, 씨오는 십이 퍼센트, 오투는 팔 퍼센트의 결과를 얻었다. 공기비는 일, 일 점 일. 삼십구. 연소 부산물 중 클링커 발생 및 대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연료 연소층의 교반 속도를 크게 할수록 클링커 발생량이 줄어든다. 사십. 이 차 반응에서 반응물질의 농도를 같게 했을 때 그 십 퍼센트가 반응하는데 이백오십 초 걸렸다면 구십 퍼센트 반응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이. 이만 이백오십. 사십일. 유해가스 처리 시 사용되는 충전탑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충전탑에서 홀드업이라는 것은 탑의 단위 면적당 충전재의 양을 의미한다. 사십이. 송풍기가 표준 공기를 십 엠 삼 세크로 이동시키고 천 알피엠으로 회전할 때 정압이 구백 엔엠 투였다면 공기 밀도가 일 점 영 킬로그램 쓰리로 변할 때 송풍기의 정압은 삼. 칠백오십 엔엠 투.
사십삼. 공기의 유속과 점도가 각각 일 점 오 미터 매초와 영 점 영일팔칠 씨피일 때 레이놀즈 수를 계산한 결과 천구백오십이었다. 이때 덕트 내를 이동하는 공기의 밀도는 삼, 영 점 삼이 킬로그램 쓰리. 사십사. 전기집진장치의 집진율과 집진기 변수와의 관계식은 V 입자의 유속, Q 가스 유량. 일 번. 사십오. 사이클론의 원추부 높이가 일 점 사 미터, 유입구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 원통부 높이가 일 점 사 미터일 때 외부 선을 회전수는 에이치비 플러스 삼, 십사 회. 사십육. 염소가스를 함유하는 배출가스에 백 킬로그램의 수산화나트륨을 포함한 수용액을 순환 사용하여 백 퍼센트 반응시킨다면 몇 킬로그램의 염소가스를 처리할 수 있는가? 삼. 약 팔십구 킬로그램. 사십칠. 여과집진장치의 먼지 제거 메커니즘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무화. 사십팔. 활성탄의 가스 흡착에서 흡착이 진행될 때 활성탄의 온도 변화는 일. 활성탄의 온도가 증가된다. 사십구. 원심력 집진장치에서 압력 손실의 감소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장치 내 처리가스가 선회되는 경우. 오십. 자연 통풍력을 증대시키기 위한 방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굴뚝 안의 가스를 냉각시킨다. 오십일. 충전탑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일정한 양의 흡수액을 흘릴 때 유해가스의 압력 손실은 가스 속도의 대수값에 반비례한다. 오십이. 유해가스에 대한 설명 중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노는 적갈색의 특이한 냄새를 가진 물에 잘 녹는 맹독성 기체로 자동차 배출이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 오십삼. 먼지 농도 오십 그램 에스엠 삼의 함진가스를 정상 운전 조건에서 구십육 퍼센트로 처리하는 사이클론이 있다. 처리가스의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외부 공기가 유입될 때의 먼지 통과율이 외부 공기 유입이 없는 정상 운전 시의 두 배에 달한다면 출구가스 중의 먼지 농도는 이, 삼 점 오 지에스엠 삼. 오십사. 유해오염물질과 그 처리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비소는 염산 용액으로 포집 후 씨에이에 대한 피흡착력을 이용하여 제거한다. 오십오. 입구 직경이 사백 밀리미터인 접선 유입식 사이클론으로 함진가스 백 엠 삼민을 처리할 때 배출가스의 밀도는 일 점 이팔 킬로그램 쓰리이고 압력 손실 계수가 팔이면 사이클론 내의 압력 손실은 이, 구십이 밀리미터 에이치 투 오. 오십육. 높이 백 미터, 직경이 일 미터인 굴뚝에서 이백육십 도씨의 배출가스가 만 이천 엠 삼 에이치알로 토출될 때 굴뚝에 의한 마찰 손실은 약 얼마인가? 삼, 삼 점 육팔 밀리미터 에이치 투 오. 오십칠. 벤추리 스크러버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물방울 입경과 먼지 입경의 비는 충돌 효율 면에서 십일 전후가 좋다. 오십팔. 후드에서 오염물질을 흡인하는 요령으로 틀린 것은 사. 후드의 개구 면적을 크게 한다. 오십구. 가스의 압력 손실은 작은 반면 세정액 분무를 위해 상당한 동력이 요구되며 장치의 압력 손실은 이에서 이십 밀리미터 에이치 투 오 가스 겉보기 속도는 영 점 이에서 일 미터 매초 정도인 세정 집진 장치는 사. 분무탑. 육십. 원심력 집진 장치에 사용되는 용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분리계수는 입자에 작용하는 원심력을 관성력으로 나눈 값이다.
육십일. 배출가스 중 금속화합물을 원자흡수분 광광도법으로 분석할 때 간섭물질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철 분석 시 규소를 다량 포함하고 있을 때는 영 점 오 퍼센트 인산 용액을 첨가하여 분석하고 유기산이 다량 포함되어 있을 때는 영 점 이 퍼센트 염화칼슘 용액을 첨가하여 간섭을 줄일 수 있다. 육십이. 배출가스 중 가스상물질의 시료 채취장치 중 채취부에 사용되는 부품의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펌프는 배기능력 십에서 이십 리터 미닌 개방형을 쓴다. 육십삼. 환경기준 시험을 위한 채취지점수 결정 시 티엠 좌표에 의한 방법 중에 알맞은 것은 사. 기역 일 이만 오천 이상, 니은 이에서 삼 킬로미터. 육십사. 굴뚝에서 배출되는 가스상물질 중 포름알데히드 채취 시 채취관의 재질로 알맞지 않은 것은 이. 스테인리스강. 육십오. 굴뚝 배출가스 중에 수분량을 흡습관법으로 측정한 결과 다음과 같은 결과 값을 얻었다. 습배출가스 중에 수증기 백분 일은 삼. 약 팔 점 칠 퍼센트. 육십육. 기체 크로마토그래피의 설치 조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분리관을 장치에 부착한 후 운반가스의 압력을 사용 압력 이하로 유지하면서 가스 누출 시험을 한다. 육십칠. 대기 및 굴뚝 배출가스 중 일산화탄소를 연속적으로 측정하는 비분산 정필터형 적외선 가스 분석계의 성능 유지 조건으로 옳은 것은 사. 전압 변동에 대한 안전성 측면에서 전원 전압이 설정 전압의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내로 변화하였을 때 지시값의 변화는 전체 능금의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내여야 한다. 육십팔. 일정한 굴뚝을 거치지 않고 외부로 비산 배출되는 먼지 측정을 위한 고용량 공기시료 채취법의 시료 채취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시료 채취는 일에 십 분 이상 연속 채취하며 풍속이 일 미터 매초 미만으로 바람이 거의 없을 때는 시료 채취를 하지 않는다. 육십구. A도시 면적이 백오십 킬로미터이고 인구 밀도가 사천 명 킬로미터이며 전국 평균 인구 밀도가 팔백 명 킬로미터일 때 인구 비례에 의한 방법으로 결정한 A도시의 환경기준 시험을 위한 시료 채취 지점수는 이다. 일. 서른 개. 칠십. 환경대기 중에 아황산가스를 산정량 수동법으로 측정하였다. 시료용액에 지시용액을 두 방울 가하고 영 점 영일 엔 알칼리 용액으로 적정하여 회색이 될 때 들어간 알칼리의 양이 이십 밀리리터, 채취한 시료량은 십 엠 삼이었다. 이때 아황산가스의 농도는 일. 육백사십. 칠십일. 환경대기 중에 먼지 측정 방법 중 습도, 비, 안개 등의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상대 습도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되면 측정치의 신뢰도가 낮아지는 측정 방법은 삼. 광산란법. 칠십이. 환경대기 중 탄화수소 측정 방법에서 총탄화수소 측정법 성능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제로가스 및 스펜가스를 흘려보냈을 때 정상적인 측정치의 변동은 각 측정 단계마다 최대 능금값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의 범위 내에 있어야 한다. 칠십삼. 굴뚝 배출가스 중 다이옥신 및 퓨란류 분석 시 시약으로 사용하는 증류수로 옳은 것은 삼. 노말액산으로 세정한 증류수. 칠십사. 연료용 유류 중의 황함유량 분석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연소관식 공기법은 오백에서 오백오십 도씨로 가열한 석영재질 연소관 중에 공기를 불어넣어 시료를 연소시킨 후 생성된 황산화물을 붕산나트륨에 흡수시켜 황산으로 만든 다음 수산화소듐 표준액으로 중화적정한다. 칠십오. 이온 크로마토그래피에서 사용되는 검출기 중 정전이 전극 반응을 이용하고 검출 감도가 높고 선택성이 있어 분석화학 분야에 널리 이용되는 검출기는 삼. 전기화학적 검출기.
칠십육. 다음은 시험의 기재 및 용어에 관한 설명이다. 안에 알맞은 것은 사. 기역 삼십 초, 니은 십오, 엠엠에이치지. 칠십칠. 환경대기 중에 질소산화물을 자동 연속 측정하는 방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자외선 형광법. 칠십팔. 원자흡수분 광광도법에 사용되는 불꽃 중 불꽃의 온도가 높아 불꽃 중에서 해리하기 어려운 내화성 산화물을 만들기 쉬운 원소의 분석에 가장 적합한 것은 사. 아세틸렌 아산화질소. 칠십구. 링겔만 매연 농도표에 의한 배출가스 중 매연의 농도, 측정 시 연도 배출구에서 몇 씨엠 떨어진 곳의 농도와 비교하는가? 삼 점 삼영에서 사십오 센티미터. 팔십. 비분산적 외선 분광 분석법에서 분석계의 최고 눈금값을 교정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가스는 삼. 스펜가스. 팔십일. 인증을 면제할 수 있는 자동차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 여행자 등이 다시 반출할 것을 조건으로 일시 반입하는 자동차. 팔십이. 다음은 대기환경보전법규상 자동차 운행정지 표지에 관한 사항이다. 안에 알맞은 것은 사. 기역 노란색, 니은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 팔십삼. 대기환경보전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뜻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촉매제란 연료 절감을 위해 엔진 구동부에 사용되는 화학물질로서 부피 비율로 일 퍼센트 미만의 비율로 첨가하는 물질을 말한다. 팔십사. 대기환경보전법 시행령에 규정된 사업장별 환경기술인의 자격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오 종 사업장 중 특정 대기유해물질이 포함된 오염물질을 배출하는 경우에는 사 종 사업장에 해당하는 기술인을 두어야 한다. 팔십오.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초과부과금 산정 기준에서 다음 중 오염물질이 일 킬로그램당 부과금액이 가장 적은 것은 이. 암모니아. 팔십육. 환경정책 기본법상 대기환경기준에서 정하고 있는 일산화탄소의 여덟 시간 평균치는 삼. 구 피피엠 이하. 팔십칠. 다음 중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삼 종 사업장에 해당되는 것은 이. 대기오염물질 발생량의 합계가 연간 십일 톤인 사업장. 팔십팔. 최초로 배출시설을 설치한 경우에 환경기술인의 임명신고 시기로 적절한 것은 일. 배출시설 가동 개시 신고와 동시에 신고. 팔십구. 배연탈황시설을 설치한 배출시설을 시운전할 경우 환경부령이 정하는 시운전 기간의 기준은 삼. 배출시설 및 방지시설의 가동 개시일부터 삼십 일까지. 구십. 대기환경보전법규에 명시된 환경기술인의 교육사항에 관한 규정 중 안에 들어갈 말로 옳은 것은 삼. 기역 일 년, 니은 삼 년. 구십일. 대기환경보전법규상 자동차 연료형 첨가제의 종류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기관 윤활제. 구십이. 수도권 대기환경청장, 국립환경과학원장 또는 한국환경공단이 설치하는 대기오염 측정망의 종류가 아닌 것은 사. 대기 중의 중금속 농도를 측정하기 위한 대기중금속 측정망. 구십삼. 대기 배출 부과금 징수유예 기간 중의 분할 납부의 횟수 기준은 사. 십이 회 이내. 구십사. 대기환경보전법령상 부과금의 부과면제 등에 관한 기준이다. 안에 알맞은 것은 이. 기역 영 점 삼, 니은 영 점 오, 디귿 영 점 사오. 구십오. 자가방지시설을 설계 시공하고자 하는 경우 시. 도지사에게 제출해야 되는 서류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배출시설 설치 도면 및 종업원 수.
구십육. 대기환경보전법상 위반행위 중 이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에 해당하는 것은 사. 제조 기준에 맞지 아니하는 촉매제임을 알면서 사용한 자. 구십칠. 실내 공기질 유지 기준의 오염물질 항목으로만 짝지어진 것은 사. 이산화탄소, 포말데하이드. 구십팔. 다중이용시설 등의 실내 공기질 관리법규상 신축 공동주택의 실내 공기질 권고기준 중 에틸벤젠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삼. 삼백육십 마이크로그램 엠쓰리 이하. 구십구. 대기환경 보전법규상 자동차 연료 제조 기준 중 휘발유의 구십 퍼센트 유출온도 기준은 삼. 백칠십 도씨 이하. 백. 다음은 대기환경 보전법령상 환경부 장관이 배출시설 설치를 제한할 수 있는 경우이다. 안에 알맞은 것은 사. 기역 이만 니은 십 톤.